구구코님, 비중격 만곡증 수술을 해도 한쪽 코가 막히는 게 정상인가요? 수술하면 양 콧구멍으로 숨 쉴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100% 숨쉬기 힘든 것 같아서요. 요거 되게 중요한 질문입니다. 비중격 만곡증 수술을 했어요. 근데 내가 기대했던 어떤 빵 뚫리는 그런 걸 기대했는데 했는데 생각보다 안 시원한 것 같은데, 그리고 이쪽은 이쪽보다 더 막히는 거 뭐 시원하지가 않, 이렇게 오시는 분이 되게 많아요. 비중격 수술에 대한 오해를 좀 풀어드리는 게, 비중격을 똑바로 핀다는 의미 자체가 오른쪽 호흡과 왼쪽 호흡을 똑같이 맞춰드리는 거는 아니에요. 아무리 비중격을 똑바로 잘 펴줘도, 콧살도 레이저로 해서 코를 열어줘도, 수술 잘 돼도 호흡에 좀 굉장히 예민하신, 보통 한 20, 30대 젊은 남성분들 호흡에 굉장히 예민하신 분들이 이렇게 뭔가 좌우가 다른 거에 대해서 고민하시는 분이 간혹 계시거든요. 근데 들여다보면 생각보다 잘 펴지는 경우가 많아요. 비중격 수술을 잘 한다고 했을 때 우리가 기대하는 게 오른쪽과 왼쪽 호흡이 똑같이 시원해지길 원하신다면 그거는 약간 기대를 내려놓으셔야 돼요. 이 수술은 양쪽 코를 똑같이 호흡을 좋게 만들어주는 게 아니고요. 각자의 사이드를 가장 이상적으로 넓혀주는 겁니다. 그러니까 아무리 잘 넓혀드려도 나중에 좌우 호흡을 비교하거나 손가락을 넣었을 때 미세한 차이를 느낄 수 있는 건 어떻게 보면 당연한 거라고 생각하시고, 좌우 호흡이 똑같아질 수는 없다. 특히 내 느낌상 똑같아지게 만드는 건 어렵다. 또 코는 비주기란 게 있어서 보통 양쪽 거 다 열려 있어도 양쪽을 다 쓰는 일은 별로 없어요. 보통 몇 시간 간격으로 번갈아 쉬거든요. 그래서 양쪽 코로 다 숨 쉬어서 뒷골이 땡길 만큼 시원한 어떤 감각을 원하신다면 그런 거는 조금 기대를 내려놓으시는 게 좋다. 그러니까 수술이 잘 펴지고 잘 됐다는 가정하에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고, 비중격이 잘 안 펴져 오시는 분도 되게 많아요. 그러면 이건 재수술을 해야 될 수도 있어요. 이렇게 정리를 좀 해드리고 싶습니다.